베트남 이틀차 여행이고요. 어제 오자마자 먹었던 분짜집에서 또 먹기 시작했습니다.
문자로 이행시 한번 해주겠습니다.
네, 분짜로 이행시 가겠습니다. 분! 지금 밥을 사 먹고 근처에 있는 홈카페에 왔습니다. 오늘의 제 룩은요? 짜잔. 이게 코코넛 커피예요. 여기는 베트남 벽화마을입니다. 약간 여기는 핫플레이스 같은 카페가 있고요. 근데 저희는 피자 포피스라는
사진 찍기 귀찮다며.
피자집에 왔습니다. 조용히 해주시겠어요? 네, 여기가 예약제인 것 같은데 저희는 예약을 안 해서 6시까지는 먹어야 됩니다. 저희는 피자 2개랑 그 다음에 파스타 하나에 연어 초밥,
콜라.
콜라 4만원 정도 나온 것 같아요. 연어 초밥이고요. 한국 가격으로는
7만 8천 4천.
4,000원 정도 하는, 한 개당 1,000원 정도로 보시면 돼요. 네,
좀 이거 치워봐.
crab 파스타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페퍼로니인가? 페페로니요?
Chorizo and 살라미.
Chorizo and 살라미 피자예요.
와, 맛있겠다.
그러니까.
네, 저희는 사파 슬리핑 버스를 타기 전에 근처에 있는 곳에서 밥을 먹으러 왔습니다. 이게 닭 볶음밥이고요. 이게 소불고기 볶음밥이에요.
소불고기도 이거.
소불고기예요. 네, 뚝불이에요. 토해양 뭔데? 네, 저희가 오늘 타고 갈 슬리핑 버스고요. 여기는 무슨 교통안전우수회사 국토해양부네요. 여기서부터는 신발을 벗고 들어가야 된대. 오늘 여기서 자면서 하루를 마무리할 것 같습니다.
반갑습니다.
밤새씨 안녕하세요. 네, 이건 슬리핑 버스고요. 사파로 가는 슬리핑 버스고요. 네, 이렇게 생겼습니다.
뒤진다. 이번에 여행 코스 난 건데 진짜 잘 짰다.
아, 좋다.
우리 아주 잘 짰어.
이렇게 생긴 거고요. 아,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옆에 서양 누님들이 알려주셨습니다. 네, 이렇게 가는 거고요. 여기서 오늘 하룻밤 묵을 거고, 예, 키 작은 저에게는 딱이네요. 근데 키 큰 사람들에게 좀 휴게실에 도착한 것 같아요. 네. 자려고 했는데 한번 구경 나오고 싶어서 나왔습니다. 근데 뭐 할 게 없네. 한국 휴게소랑 좀 많이 다른 것 같아요. 여기는 막 식당, 우동 이런 거 파는 데 같은데. 얘는 언제 나와 있었대?
네, 좋은 아침입니다, 여러분. 여기는 사파 시내에 있는 어느 모텔인데요. 저희가 새벽 4시에 도착하는 바람에 그냥 아무데나 들어가서 딜하고 한 5시간 정도 대실 정도 한 것 같습니다. 한 2만원 정도 줬고요. 여러분도 사파 오시는 분들이 있으시면 게스트하우스는 미리 잡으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호텔을 잡으시던가 해야 됩니다. 아니면 좀 더 늦게 출발을 하시거나. 아침밥을 먹으러 왔고 잘못 들어와서 분짜를 먹으러 왔습니다. 오늘도 분짜하세요. <laughs> 이거 뭐죠? 이 메뉴는?
관 뭐요?
네.
아,
아, 예. 예.
찍었어?
들었죠? 네.
알 넣어서 먹는 거야?
이거 찢어가지고
약간 아니, 드시는 거 보니까 찢어가지고 거기다 올려서 이렇게 먹던데?
이런 식으로 먹어.
아, 오, 레전드. 아, 좀 치워봐요.
아우. 아, 예, 예. 밥을 먹고 옆에서 밥 먹던 기사님과 함께 숙소로 가고 있습니다.
여기가 완전 메인 스트리트 같은데? 아닌가?
이 근방이 다 메인 스트리트래. 와, 이야, 야, 이건 진짜다. 와,
아니, 여기 야미 계속.
야미 야미. 가위바위보를 져서 택시 타기 전까지 제 캐리어를 들고 와야 됩니다. <laughs> 네. 아니, 처음에 저희가 가자고 했던 숙소와 달리 다른 데를 택시가 내려줘서 7km를 더 가야 돼요. 걸어서는 1시간 30분 정도고 자동차 타면 한 20분 정도? 근데 너무 예쁩니다. 진짜 마을 자체가 너무 예쁘고, 뭐 잘못 내렸긴 했지만 이런 것도 보는 것도 뭐 좋죠? 이게 여행의 묘미이기도 하고. 근데 진짜 여기 어딜까요? <laughs> 택시도 안 잡히고 해서 일단 걸어 나가야 됩니다.
이게 올라가면 무너지냐?
야, 수류탄 구장 아니야? 수류탄 구장?
약간 근데 진짜 전쟁했을 때 썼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좋아, 가자! 더! 더! 국가대표 가야지! <laughs> 찢으면 안 돼! 와, 야, 저기 소 있다, 소! 네, 저희는 지금 숙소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 신차이 에코빌리지라는 곳인데요. River view를 향하는 곳입니다. 어?
지랄하지 말고 여권 꺼내라.
이건 나한테 있어.
그러니까 꺼내라.
씨.
네, 사파에서 점심을 먹으러 왔습니다.
아, 씨. 나 이 일부러 죽이는 게 제일 싫어. 목소리 까는 거.
점심에서 네, 저희는 지금 코코넛 카레를 먹으러 이동하고 있습니다. 또 먹다가
이거 칼이 이상한데?
생각나서 했습니다.
라방이야?
<laughs> 예. 아, 이게 코코넛 카레고요.
아, 커팅이 너무 안 돼.
저건 분짜. 이거는 볶음밥, morning glory, and 반세.
개간지기?
한 번을 안 떨어뜨리네.
네, 여기는 깟깟마을이고요. 저기 아래로 안 내려가고? 오케이. 뭐가? 아, 여기도 photo spot이야? 뽀삐! 네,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아, 진짜 미쳤다.